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비제이 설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학교에서 만들어본 액괴예요. 이게 손에 너무 잘 붙고 하니까 에휴, 조심해서 만져야 돼요. 근데 안 붙을 때는 안 붙어요. 봐봐요. 이렇게 잘 떼어낼 수도 있고 이게 금방 떼어내져. 이렇게 봐봐요. 자, 봐봐요. 이거 톡 제가 이렇게 떼어내졌죠? 자, 오늘은 제가 이게 흐르는 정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 이 정도로 이렇게 빨리 흔들, 흐릅니다. 이 층에 액괴고요. 제 친구하고 같이 만들었어요. 오늘 학교에서. 이거는 원래 제 도구를 사용한 건 아니고요. 친구도 오늘 가져왔습니다. 도구를. 친구가 많이 만들기에 저한테 좀 줬고요. 너무 많이 만들어서 저 이제 이 통에 살짝 꽉 차요. 아주 살짝. 한번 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손에 묻으니까 긁어서 해야 돼. 오, 이거 너무 병이 잘 붙어. 예. 그냥 이렇게 긁으면 금방 이렇게 떼어내져요. 나머지는 안 떼어내도 돼요. 이 정도. 자, 여러분들 이 정도 이제 다 해봤어요. 원래 이게 갑자기 이거 핸드폰 화면으로 보니까 엄청 연해 보여요. 근데 실제로 보면 진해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자, 저 지금 손가락이 살짝 묻었어요. 그래도 느낌은 좋아요. 촉촉해서.
냄새.
음... 아이폼을 이걸 넣었어요. 아이폼 거는 제 걸 살 조금만 넣고 나머지는 이제 나머지 도구는 제 친구 걸 써서 같이 만들었습니다. 한 원래 이 정도보다 양이 한 여기서부터 이 정도인데 사분의 제가 사분의 일을 가졌고요. 친구는 사분의 삼을 가졌습니다. 통을 큰 거 가져왔어요. 제 친구가. 엄청 크게 만들어갖고 저를 사분의 일을 줬지 뭐예요. 잘라서. 근데 갑자기 이렇게 손에 묻게 됐네요. 예, 오늘 더우니까 이게 살짝 녹은 것처럼. 오.
자, 아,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이거 동영상 맨, 아, 이거 찍은, 이거 지금 찍잖아요. 이거 찍고 한, 이거 만약에 두 번 이상 찍, 이거 찍은 다음에 두 번 이상 더 찍으면요, 제가 제 이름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 아, 여러분들 있잖아요. 박미라는 사람도 유튜브를 합니다. 그 사람 거 절대 보지 마세요. 진짜 얼굴이 극혐이에요. 그 사람한테 악플 달아 놓으셔도 됩니다. 걔는 악플 달아놔도 유튜브를 확인 안 할 거예요, 백 퍼센트. 걔는 핸드폰을 엄마 걸로 하는 것 같아요. 걔 핸드폰 고장 나갖고 제가 걔 친구 해보면서 지금까지 걔 얼굴이 제일 극혐이에요. 지금 저희 학교에는 왕따가 세 명 있어요. 육 학년 중에는. 이름은 박미애, 배준혁, 정지훈 이렇게 셋이 왕따고요. 지금 각 반에 따로따로 있습니다. 어우, 핸드폰에, 오! 여러분들 핸드폰에는 안 묻습니다. 어, 지금 제가 두 번씩이나 떨어뜨렸어요. 폼클레이, 이 폼 여기다가. 어우, 진짜 깜짝이야. 저는 이거 묻을까 봐 속 타 있었는데, 오, 여러분들 이거 보시, 보이시나요? 오, 대박이죠.
가장 많이 들었던 소리가 팔십 평생 살아오면서 이런 국회의원 처음 얘기를 합니다.
아, 손에 이렇게 다 잘못다. 더워갖고 요즘에,
네.
요즘에 더우니까 여러분들 이제 육 학년 애들은요 전부 다 거기 수학여행 가잖아요. 이박 삼 일로. 근데 저희는 망했어요. 경주 그 신라 쪽에 있는 걸 신청하지만 않았어도 하, 거기가 엄청 덥대요. 저희 망했어요.
많이 진짜 좋았죠.
손에는 이게 잘 안 묻고요. 계속 만지다 보면 손가락이 차가워집니다. 손가락이 차, 차가워져서 뭔가 꽁꽁 얼어붙을 그럴 정도로 차갑습니다. 계속 만지다 보면. 근데 이게 계속 만져야 묻지가 않아요. 봐봐요. 안 묻죠?
아침부터 밤까지 하셨어요?
야간에도 저렇게 유세활동을 펼치셨네요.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를 도시락 세 개 가지고 차에서 안 내렸습니다.
음. 자, 흐르는 정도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원래 이게 뭐를 더 넣었으면요, 이게 우유처럼 쭈르르 흐를 텐데, 어,
열심히 치열하게 달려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삶은 물 모으면은 이제 액괴 만들 재료가 이제 꽉 차갖고 이제 끝입니다. 이거는 제 도구를 사. 자, 이제 이 통을 썼고요. 저희 집에 이거, 이거보다 세네 배 큰 통이 있거든요. 이게 천사점토 통이라 좀 크죠? 아휴, 이거 긁어내야겠다.
너무 고맙죠. 사실은 전국적으로 안 좋은
음, 요 안에 이게 들어갑니다. 사분의 일이. 아, 이거 또 떨어뜨렸네. 나 왜 이렇게 잘 떨어뜨리지? 왜 이렇게 잘 떨어뜨릴까요?
호스도 외치고 막 이렇게 했는데 한참 지나면서부터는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
자, 자, 여기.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해야지 저분들의 은혜를 다 갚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만이 저분들의 저런 사람들과
이거는 이 바닥 풍선이 잘 안 돼요. 너무 끈적끈적해서 손에 잘 묻기 때문에.
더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저희 집 친구가 좀 몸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랩은 잘 됩니다. 그래도. 자, 보여드릴게요.
아침에도 저보다 먼저
자, 랩이 이렇게 잘 되죠? 자, 바닥 풍선도 됐습니다. 지금 안 보이지?
했는데 어쨌든 같이
잠깐만요. 아유. 핸드폰이. 아이고, 왜 이렇게 잘 떨어뜨리지, 전.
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톡 건들면, 자, 터질 거예요. 한 번 더 건드리면. 오!
새누리당에 가까우셨다고 흔들렸단 말이죠.
아, 지금 터졌네.
이 질문 가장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이번 총선에서 민심은 뭘 말하고 있습니까? 변화죠. 어, 국민들은 제 선거 때도 그랬고 모든 어, 후보들에게 대한민국 정치 바꿔라, 어, 대한민국 정치를 바꿔라라고 하는 엄중한 명령을 내렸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더불어민주당이나 선전한 국민의당이 안타를 치고 홈런을 쳐가지고 얻은 점수라고 보기 어렵거든요. 문제는 뭐냐면 기존에 있는 새누리당 그리고 어, 더불어민주당의 그동안에 정치에 맡겨봤었던 이 사람들과 또 그 사람들의 정치 행태가 너무 국민들 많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어떤 일을 했다기보다는 어떤 공약이 있다기보다는
여러분들, 전 이제 게임을 찍어서 동영상을 이제 안 올릴 겁니다. 이제부터 저는 유튜브를 통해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 선택한 것은
원래 제가 이거 플립북 설명할 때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아유, 제가 순간 까먹어갖고 편집은 할 순 없잖아요. 제가 편집을 요즘에 이제 잘 못하겠, 못하겠어요. 전. 자막 넣는 것도 여러분들이 댓글을 통해 알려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막 넣는 것, 편집, 그런 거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시거나 그 설명을 부탁, 설명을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고요.
전에는 시인들이 가서 연설을 하고 그 연설을 유권자들이 변하거나 언론의 화살 화면이나 뉴스를 보고 변했는데 이제는 국민이 한참을 앞서가지고 정치인들에게 이리 와라 저리 가라 라고 할 정도로 이제 국민의 주권을 가졌다고 봅니다.
오, 랩. 오, 랩.
그래서 이번에 물갈이가 많이
아유. 아유, 아깝다. 바닥 풍선 할 수 있었는데.
아직도 어, 저는 국민들 수준은 아니라고 봅니다.
아유, 아깝다.
국민이 바꾸고 싶어 했던 사람들 중에서도 어, 아직도 살아남은 사람들이 많이 있고 어, 이제는 정말 국민들이 정치와
아유. 여러분들 이거 만들 때는 여러분들이 동영상에 찾아보세요. 이거는 제 출처입니다. 다른 사람 출처도 저는 절대 안 써요. 쓸, 쓸 때면 제가 공식적으로 여기 유튜브를 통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 저는 멘붕
저는 액괴 만들 때 제 출처를 사용합니다. 다른 사람 출처는 절대 사용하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허락받고 사용해야 되는데 댓글에 허락받아야 되는데요. 안 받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 몰라서 저는 제 출처를 사용합니다. 만약에 이거 허락도 없이 남의 출처 막 사용하다가는 신고가 당합니다. 경찰에 끌려가요. 철컹철컹. 여러분들도 이거 에이 설마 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남의 출처 사용하지 마십시오. 제가 당해본 일입니다. 제 친구. 제가 당해본 일이 아니에요. 제 친구가. 제 친구가 남의 출처 막 사용하다가 자, 경찰 누가 경찰 신고했죠. 철컹철컹 당했습니다.
자체가 억압되지 않고 분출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지 않은 것이 그동안의 행위이다 보니까
자, 그리고 제 댓글에 악플 달아놓으신 분들 계시, 악플 달아놓으셔도 됩니다.
따라서 지금은
자기 손해죠.
빨리 진정을 시키려고 하지 말고
왜냐면 저는 신고하는 법을 아니까 저는 신고한다면 신고하는 사람입니다.
하고 마녀사냥을 하지 말고
저는 누가 살짝이라도 때려도 전 바로 신고합니다. 일일칠에. 그건 학교 폭력.
라고 하는 국민의 뜻을
저는 요즘에 다른 동영상 안 보고 악어님 동영상이랑 마루님 동영상을 봅니다. 마루님은 저랑 나이가 똑같아 보여요. 뭔가.
그렇게 해야만이
뭔가 저랑 나이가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것이 잘못됐다.
이상하게도. 제가 댓글을 올릴 수가 없어요. 뭔가. 저는 댓글을 못 올리겠어요. 어떻게 올리는지 모르겠어요. 전.
라고 봐가지고
원래 제 이거 유튜브 업그라, 업, 업글, 아니, 업데이트 하기 전에는 댓글을 달 수 있는데 업데이트 하니까 댓글을 이제 달 수 없게 됐어요.
왜 또 새누리당 내려야 되느냐.
어우, 어, 느낌 짱 좋아. 어, 이제 막 안 묻는, 이제 손에 안 묻어요.
그렇게 고민하고
손에 안 묻어요. 이제 계속 만지니까 손에 안 묻어요. 저의, 아휴, 지금이 십일 분씩이나 지났네요.
맞춰 나와야만이
어, 벌써 십일 분 지났네.
서둘지 말고 이 국민의 민의가
어, 파닥풍선. 이걸 건들면, 자, 오, 안 터진다. 톡! 터졌네. 오, 이제 잘 안 묻는다. 조금씩. 계속 만지다 보면 안 묻게 되겠죠. 여러분들, 이거는 저처럼 만들지 마세요. 제 출처를 사용하시려면 댓글을 올려주세요. 저는 언제든지 제 출처를 사용해도 됩니다. 저는 상관없어요. 제 출처 사용해도. 하지만 제가 중요한 거는 제 출처를 허락 맡아야 됩니다. 제가 유튜브에 중요한 거를 올리면은 사용해도 되냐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에 저한테 구독 안 눌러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 그냥 동영상 이거 간두기 전에 댓글, 아니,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촉촉행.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이제 요즘 시대에는 좋아, 초등학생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커플을 잘 진행하도록, 진행할 수 있도록 바라는 마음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가지면 좋겠습니다. 차이지 마세요. 절대. 어, 이거 뭔가 살짝 핸드폰으로 보면 마블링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아니죠? 근데. 네. 여러분들, 그 있잖아요. 요즘에 마블링이 들어가 있는 액, 진짜 액괴를 팝니다. 근데 어디서 파는지 알려주세요. 댓글로. 그럼 제가 거기 가서 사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테니까요. 아이고, 여러분들 제발. 여러분들 믿습니다. 제 동영상 보시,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나 어깨 아파. 어, 어깨 아파. 어우, 지금 제가 꼬부리고 앉아서 <laughs> 지금 어깨가 너무 아프네요. 등이 지쳐 허리하고. 쉬었다 할게요. 여러분들 이 부에서 만나요. 이 화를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어.